안녕하세요. 일본어 뉘앙스 완벽 마스터의 박서연 강사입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 나쁜 일이 생겨서 다 보니까 또 겹칠 때도 있어요. 이 겹치다라는 말이 일본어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重なる 그리고 ダブル. 이 두 가지의 표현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어휘 보도록 할게요. 먼저 重なる라는 어휘인데요. 시공간적으로 겹치다라는 표현이에요. 일상적으로 이렇게 많이 쓸 수 있고요. 그 아래에는요, 조금 특수하죠. 부정적입니다. ダブル라고 이야기해서요. 같은 시간에 두 개의 일이 일어나다라고 보시면 좋겠어요. 그럼 예문으로 한번 重なる부터 볼게요. 매일의 노력이 더해져서 좋은 결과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어때요? 좀 긍정적이죠? 日々の努力が重なっていい結果になったと思います. 좀 기니까요. 이렇게 천천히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. 日々の努力が重なっていい結果になったと思います. 그래서 아, 이럴 때는 重なる 긍정적으로 이렇게 쓰일 때는 요런, 요 어휘를 쓰는 게 좋겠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. 다음엔요, ダブル라는 말 살펴볼게요. 변경하기 어려운 스케줄이 겹쳐서 곤란했습니다. 좀 부정적이죠? 일본어로 어떻게 쓰는지 살펴볼게요. 変更しがたいスケジュールがダブって困りました. 변경하기 어렵다라 그래서 이렇게 しがたい라고 어휘 쓰인 것도 체크해 주세요. 다시 한번 천천히 가볼게요. 変更しがたいスケジュールがダブって困りました. 좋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실게요.